네, 안녕하십니까. 아, 오늘은 어, 날씨가 너무 더워서 어, 산에 갔다 내려오는 길에 잠시 계곡물에서 더위 좀 식힐 겸 이렇게 한번 영상을 찍어보는데, 아, 오늘은 이 다슬기를 좀 조금 잡으려고 합니다. 많이 잡을 것은 아니고 이제 오늘 먹을 양만 좀 잡을 건데, 지금 날씨가 너무 더워서 일단 물에 좀 발을 좀 담궈 봐야 되겠습니다. 여기는 아주 물이 이 치악산 계곡에서 내려오는 그 물이라 아주 너무나 깨끗하고 시원합니다. 아, 지금 아주 온몸이 땀이 젖어서 지금 영상을 찍는데 이 소리, 물소리 들리시죠? <clears throat> 너무나도 시원합니다. 아, 여기서 좀 시원하게 하다가 지금 다슬기를 좀 잡을 건데, 다슬기가 여기는 상당히 좀 많네요. 여기는 일반 강하고 이제 틀려서 이 다슬기가 좀 반질반질하고 하기 때문에 뭐 특별히 해감을 안 시켜도 이 다슬기가 아주 많습니다. 아, 이거 물 속에 보면 여기도 다슬기가 있는데, 예, 이제 강에서 담, 잡는 다슬기는 좀 이렇게 여기가 표면이 까칠까칠한데 여기는 아주 이렇게 매끌, 매끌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아주 물이 깨끗해서 지금 여기서 이제 좀 몸에 물 좀 담그고 수영도 좀 하고 그럴 것입니다. 그 옛날 아주 기억이 새록새록하네요. 여기는 이제 사람들이 많이 다니지 않는 곳이기 때문에 아주 청정, 아주 청정 자연 그대로의 이 계곡입니다. 아이고, 물에 좀 담궈 보니까 어우, 너무 시원하네요. 지금 온몸을 물에 좀 담그고 있는데 아우, 너무 시원합니다. 그리고 이쪽 이제 이 계곡 밑에 보면은 여기가 이제 제 혼자만의 아지트인데, 여기는 이제 바위가 이렇게 이 여기가 이렇게 이제 산에 나무가 있고 이 밑에는 다 이제 여기는 큰 바닥인데, 이 바위의 넓이가 글쎄 뭐 대략 대략 봐도 가로 한 한 삼십 미터, 삼십 미터 정도 되고 세로도 한 이십 미터 정도 이렇게 되는 그런 데입니다. 여기는 이제 큰 나무가 있어서 아주 울창하게 벗어 있어서 여기 그냥 앉아만 있어도 아주 시원합니다. 여기 뭐 이제 이, 이끼도 있고, 여기서 이제 산에서 졸졸졸 내, 내려오는 물이라 이거 뭐 그냥 이렇게 마셔도 아주 시, 시원할 것 같습니다. 이게 이끼도 이렇게 자라고 있어서 아주 너무나도 시원하고 좋은 곳입니다. 아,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자주 여름에 더울 때 와서 이게 힐링을 하고 그렇게 가는 곳입니다.
잠깐만 있어도 나 이렇게 땀이 줄줄 흐르는데 아주 여기 같은 경우는 너무나 시원합니다. 너무나 시원하고 이 아주 이 밑에 돌이, 발, 돌이 있어서 너무나도 시원합니다. 예, 물속으로도 아주 너무 깨끗하고 시원합니다. 이 물소리, 물소리가 또 시원해서 아주 더더욱 좋습니다. 저쪽 산세도 너무 경치가 좋고 너무나 좋습니다. 하여튼 올여름 너무나도 덥다고 하는데 여러분들 건강 잘 챙기시고, 이 이제 다슬기 같은 경우는 이제 효능의, 효능을 보면은 이 간에 매우 좋은 걸로 이렇게 밝혀져 있습니다. 다슬기는 뭐 많이 잡아서 이렇게 뭐 엑기스를 내리고도 하, 내려서 드시기도 하지만은 그렇게까지는 안 하고 이제 이 다슬기를 조금 해감을 시킨 다음에 이제 아욱국이나 해서 이렇게 된장국을 끓여 드시, 드셔도 되고, 또 일일이 이렇게 파먹는 그런 재미가 있습니다. 제가 이제 잡은 건데, 잡을 때는 이제 이 양파자루죠. 양파자루에다가 이렇게 다슬기를 잡습니다. 오늘 잡은 거는 잠깐 잡았는데 뭐 한 이 정도 잡았습니다. 이 정도면은 아주 오늘 충분히 먹을 것 같습니다. 이 청정 지역에서 잡은 거라 이 다슬기가 아주 표면도 매끌매끌하고 아주 너무나도 깨끗합니다. 이 자연에서 이렇게 주는 그 선물을 항상 감사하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이제는 땀도 어느 정도 식혔고 내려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내려가기 전에 물에 몸을 좀 한 번만 더 담그고 내려가라고 생각합니다. 하여튼 모든 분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. 이 물소리, 물소리만 들어도 너무나도 시원하네요. 네, 너무나 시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